자, 아리랑 코드, G 코드, E 마이너, 그 다음에 A7, C, D 코드 잡는 법 가르쳐 드릴게요. 자, 일단은 C 코드는 여기 도, 미, 그리고 E 프렛, 여기 도, 1번, 1프렛, 2번 줄 도. 그러니까 도, 미, 솔, 도. 여기 줄을 안 건드린 1번하고 3번 줄 솔음은 그냥 소리가 잘 나야 돼요. 그리고 여기 도음, 도, 미, 솔, 도, 미 이렇게 날려면 일단 C 코드를 잡을 때 여러분들이 잘못하고 있는 것이 일단 이 선의 첫 마디, 이 첫 마디가 이렇게 밑으로 되면 이렇게 줄이 밑에 닿게 되면 줄이 그 도 밑에 미 소리가 잘 안 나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옆에서 좀 보면 손이 이렇게 돼서 왼쪽 첫 마디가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눌러서 주면 돼요. 화살 같은 거 과녁이 꽂혔을 때 약간 관성에서 뒤가 올라가듯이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왼손은 보시면 이걸 너무 이 겨드랑이 붙이지 마시고 이렇게 좀 떨어뜨려 주신 다음에 손목이 이 목에다 이렇게 나오는 방향으로 나와야지 이 밑에가 떨어져요. 밑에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뒤에 넥은 여기 보여줘야지. 이쪽 찍어야지. 뒤에 넥은 이렇게 엄지를 약간 밑쪽으로 잡아주시면 돼요. 그리고 손목이 좀 이렇게 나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C 코드, 이렇게 C 코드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. 그리고 뭐 E 마이너 코드는 여기 E 프렛 5번 4번을 이 중지와 약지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. 똑같이 여기가 올라와 있죠. 이걸 이렇게 내려주면 안 되고, 그리고 A7은 E 프렛 2번 줄하고 4번 줄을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. 그리고 D 코드는 이렇게 중지로 1번 줄, 그리고 검지로 3번 줄, 그리고 약지로 3프렛 2번 줄을 눌러주시고 이렇게 주시는데, 대부분 D 코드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잡으지 마시고 약간 이렇게 옆으로 잡아주세요. 옆으로 이런 식으로 옆으로 잡아주시면은 편합니다. 그리고 D 코드는 4번 줄, 레가 근음이기 때문에 4번 줄부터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. 그리고 G 코드는 이렇게 약지로 6번 줄 3프렛, 그리고 요 중지로 요 5번 줄 2프렛. 그래서 계이름으로는 솔, 시, 여기 4번 줄이 그냥 개방이 레, 그 다음에 3번 줄 개방이 솔, 그 다음에 시, 2번 줄 개방이 시, 그 다음에 여기 1번 줄 3프렛 솔 음을 쳐주면 이게 G 코드예요. 그러면 G 코드. 여기에서도 중요한 거는 6번 줄, 요 6번 줄과 5번 줄이 이 여기에 각도가 첫 번째 손가락 마디가 내려가 있으면 밑에 4번 줄이나 이렇게 달 수가 있기 때문에 소리가 이 개방현이 맑게 안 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잡아주시고 G 코드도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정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잡는 방법도 있어요. 이렇게 잡는 방법도, 이렇게 잡는 방법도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G7이나 이런 거 여러 가지 이제 코드를 할 때 또 이렇게 바꿔서 잡아야 되니까 원칙적으로 이렇게 잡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G 코드, 그다음 G major, G7 이런 식으로 나가기 때문에요. 그러니까 일단은 아리랑 코드에는 이런 식으로 G 코드로 시작을 해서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시도 못 가서 갈경한다. 이렇게 연주를 하시면 됩니다. 이상.